민속촌에 내가 오로있었네 나는 나는 풍선장사 어디냐고 열어보면 한국민속촌 풍선사자 우리 풍선사자 안 사지 말고 다시 지 말고 풍선사자 우리 풍선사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사사들 어디 없습니까? 사사서선의들 아, 제가 아까 양양 사신 분 아니냐? 양양. 아, 어 힘들어 잠깐만요. 그래, 아. 그래서 뭐 풍선 정말 구입하니까 아, 이야, 어떤 거 해드릴까요? 양양 이로다가한 개만 드립니까 아, 세개 사. 어떻게 해 사람, 포갱대에? <웃음> 사랑해! <웃음> 아, 진짜 그랬어요? 어쨌든, 그래서 <웃음> <웃음> 두 개, 세 개? 세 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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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개! 세 개! 니다 예. 어, 민석씨도 알바할래? 아직 군인이에요? 지금, <laughs> 아, 이군이에요 아, 직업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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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서? 네네, 아, 네고 아, 네니 아, 네럼 아, 네저 아, 네다 아, 네으 아, 네나 아, 네물 아, 네로 아, 네보 아, 네니 아, 네네, 아, 네네, 아, 네오 아, 네네, 아, 네네, 아, 네네, 아, 네네, 아, 네네, 아, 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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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